아, 여기 하고, 자, 아, 음, 아, 이거겠다. 음, 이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주 영상을 하는데, 오늘 이 영상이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사주는 트럼프 대통령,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딸, First daughter, First daughter, 이방카, 어, First daughter, 이방카 트럼프의 사주입니다. 네. 남편은 약간 이런 사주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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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어, 이거던데, 이거던데, 아, 남편은 이거던데, 음, 계좌, 기, 기, 기회경자, 무술, 아니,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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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경자, 기회경자, 경자. 음, 음, 종격이네. 음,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거 같아. 이거, 남편은 이거 같고, 이분은 종격이네요. 음, 이거 잠깐 써먹고, 아, 몇 가지는 뭐 하는데, 이거 잠깐 써먹고, <laughs> 어, 끝나네. 어?
어, 잠깐 써먹고, 임신 종격이고 임신대운 잠깐 써먹고 <laughs> 아무튼 볼 것도 없네. 그런 것 같은데 남편인데 어 이거는 이방카 어 이게 알고 있어. 팔십이 년 이 년 이, 이겁니다. 이거는 이방카 트럼프의 사주인데 어, 어, 사람들이 이걸로 알고 있던데 이 사주는 아니에요. 네, 이 사주 아닙니다. 이 사주가 아니고, 네, 이렇게 봐야 맞아요. 네, 이렇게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이렇게 봐야 맞. 아니 이렇게 봐야 이방카 트럼프에게 맞아요. 이렇게 봐야 맞고, 어, 어렸을 때 운이 좋고 간략하게 말하겠습니다. 어, 유축합으로 사화 땡기니까 이때 경영에 참여하고 뭐 유업에 가문의 유업을 계승하지만 어, 아버지한테만 유축합으로 사화 땡기니까 사화가 제, 제가 되고 제 사화가 제, 재성이 되고 아버지가 되니까 아, 이때부터 사화가 아니 트럼프한테 신축 때문에서 많은 시달림을 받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신약한 사주네. 음, 신약한 사주고 이 신, 신금 유술합을 하고 있고 유금 신유 신유년주 유, 유금의 뿌리를 두고 있고 여기에 뿌리를 두고 있고 이거는 유술합하고 있고 재물. 아 피곤해. 어릴 때가 운이 좋았고 지금 임인대운인데 병신년에 이천십육 년에 운이 좋으니까 인신충하고 해서 인신충하고 신유술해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아버지가 트럼프 할아버지가 대통령 되고 예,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 아버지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대통령 되고 백악관에 들어가고 퍼스트 대통령의 딸이 됩니다. 이천십칠 년 어, 그리고 인오술합하고 이천십팔 년 분리하고 이천십구 년 올해 이천이십 년 좌우측에서 좋고 아 이천이십 내년 올해 이천이십 년 좌우충에서 운이 좋고 트럼프의 권세는 최고점을 찍지만 내년 이천이십일 년 어 십육 년 다 했네. 유축합으로 사화를 땡기니까 불리하고 이분이 떨어질 것으로 봅니다. 내년에 아버지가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질 것으로 봅니다. 어. 만약에 이분 사주를 추후에 다시 풀겠지만 다시 풀 거예요. 차후에 다시 풀 건데 마이크 펜스도 그렇고 이분 사주도 추후에 다시 풀 거예요. 추후에 다시, 차후에 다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서너 달 뒤에 다시, 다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사주는. 근데 빠르면 서너 달, 늦으면 한 팔월 달, 칠, 팔월 달 안으로, 어, 아니, 올해 오, 유월에, 어, 서너 달, 빠르면 서너 달, 늦으면 한 칠월 달쯤에, 칠월 달, 칠, 팔월 달쯤에 한 오, 육 개월 안으로 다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지만 이분 사주는 이게 맞아요. 이 전날이 맞다면, 신사일주가 맞다면 좋겠지만 그렇진 않을 겁니다. 이분은 그러니까 이 사주가 맞을 것이고, 그럼 내년에 아버지는, 아버지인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에 실패함, 재선에 실패합니다. 내년, 아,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 재선이 되지 못하고 연임에 실패하고, 이분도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유축합으로 사화를 땡겨서 인사형사를 해서 내년에 이분은 추락합니다. 예. 사, 예, 그리고 내년에 사, 사회충을 하고, 어, 유축합으로 사화를 땡겨서 사, 사, 사회 해시가 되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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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충을 하고 인, 인, 인사형사를 해서 내년에, 내년에 인, 이 사람은 내년에 인사형사를 해서 이천십일 년에, 어, 내, 내, 내년에 인사형사를 해서 이분은 추락합니다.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가고 더는 대통령의 딸이 아니게 되고 아버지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에 시, 재선이 되지 못하고 연, 재선에 실패하고 연임에 실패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방카 트럼프 이분은, 이 여자분은 내년에 몰락합니다. 추락, 내년에 추락하고 몰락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인사형살이, 내년에 인사형살이 되고, 그래서 추락하고 감옥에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추락하고 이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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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이천십, 이, 이, 이천, 이, 이, 어, 보자, 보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추락하고 깜빵에 갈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 십 년 정도는 형사, 형을 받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최소 십 년. 그래서 사실 올해 사, 사십 세이고 사십일 세. 한 십 년 이상의 형을 발, 받아서 오십 대쯤 되어야 풀려나올 것 같거든요. 어. 한 십 년 이상은 형을 받을 것, 십 년 정도는 형을 받을 것. 상당히 길게 센 형량을 받을 것입니다. 어. 오래 살 거예요. 자, 이제 일 분 사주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방송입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이방카 트럼프 사주였습니다.